안녕하세요. 두레식물원입니다. 주말 내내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이 엄청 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출근할 때도 비가 조금 내렸는데 우당탕탕 막 비가 막 쏟아지고 헉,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워요. 그쵸? 너무 춥게만 느껴지고. 하지만 한 내일부터는 따뜻한 봄 날씨 찾아오니까 좀만 참으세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막 번식하느냐고 지금 번식의 계절입니다. 여기 삼도 나왔어요. 너무 멋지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계시고 또 이쁜 애들 보여드리면 요 아이, 요 아이 유독 이쁘더라고요. 퉁퉁한데 라인 봐보세요. 너무 이뻐서 비매라고 써있네요. <laughs> 그쵸? 라인이 진짜 미쳤어요. 어쩜 이렇게 진하고 선명할까요? 와, 압도적인 진짜 라인입니다. 너무 이쁜 아이도, 그리고 또 보시면 요 아이도 이뻐요. 음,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이지로. 이게 아래에서 터졌네요. 가로로. 그리고 보시면 또, 어, 여기 마세라티라는 아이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또 삼지로 각진 그 라인 따라 쭉 내려오는데 너무 이뻐요. 이쁘죠? 보시면 요 아이는 이 두씩 나왔네요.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는 지금 이 두, 이 두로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쁜 아이 준비했거든요. 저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 일 번 아이는 파쿠이스입니다. 이 아이 보시면 물듦은 이 아이는 적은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같은 파쿠이스거든요. 이렇게 물듦이 이뻐요. 너무 이쁘죠? 지금 이렇게 화려하게 물들었어요. 파쿠이스, 오코델룸가예요. 그래서 야화입니다. 파쿠이스. 이 아이도 저렇게 이쁘게 물든다는 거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랏빛이 피멍들듯이 전체적으로 물들면 정말 이뻐요. 옆라인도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들고요. 파쿠이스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이 번 아이도 파쿠이스예요. 이 아이는 일 번 아이는 얼굴 자체가 크고요. 이 아이는 얼굴이 작은 대신 두수가 많아요. 이렇게 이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너무 이쁘죠? 두수가 꽤 많네요. 이 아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삼 번 아이는 까미의 버젠스. 보시면 지금 이두씩 나오고 있어요. 얼굴 큰 애들은, 작은 아이들은 지금 아직 모르겠네요. 거의 이두씩 나오고 있죠. 그리고 까미의 버젠스는 꽃이 정말 이뻐요. 그 작은 꽃인데 투톤이에요. 화이트에 핑크, 진한 보랏빛. 너무 이뻐요. 이 아이는 꽃을 보시면 너무 이쁘실 거예요. 까미의 버젠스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살구빛깔, 보라빛깔로 이쁘게 물들어요. 사 번 아이는 교배종입니다. 교배종인데 좀 피카츄 얼굴을 하고 있고 다른 게 유독 이 아이가 라인감이 진짜 깊고 진해요. 보이세요? 그쵸? 진한 라인감이고 그리고 윤감이 포송포송 너무 부드럽네요. 그리고 지금 귀를 조금 내밀었어요. 아직 터진 데는 없는데 신엽이 살짝 나왔습니다. 옆라인도 이쁘죠? 아주 퉁퉁해요. 요 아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오 번 아이는 홍소수입니다. 홍소수 보시면 요 아이도 신엽이 살짝 나왔어요. 그리고 라인 보시면 빨간색. 그리고 귀가 조금 말렸잖아요. 너무 이쁘죠? 홍소수. 아주 튼실합니다. 색감도 이쁘고 홍소수가 여기 놀짱해지면서 빨간 라인 보여주면 정말 이뻐요. 이쁘게 달구시면 정말 이쁜 색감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이쁘죠? 홍소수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홍소수는 노란색 꽃 피는 아이예요. 육 번 아이는 수옥입니다. 수옥이는 주홍색 꽃 피는 아이예요. 주홍색도 흔치 않은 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는 동글동글한 하트 얼굴에 뽀록뽀록 이렇게 주스가 많이 나오는데 아직 탈피 전이에요. 그래서 물듦이 너무 이뻐요. 이쁘죠? 라인도 그리고 피멍도 들고 초록빛깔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수옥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칠 번 아이는 옥고델로입니다. 이 아이 점박이랑 이 돌기 같은 오돌도돌한 점박이가 너무 이뻐요. 그쵸? 그리고 옆라인 와인 빛깔로 이쁘게 물들었고요. 옥고델룸도 야화입니다. 돌기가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오돌도돌. 이 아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팔 번 아이는 우스터 핑화입니다. 보시면 얼굴은 우스터. 예, 지금 물듦은 없는데 여기에서 진짜 빨간, 빨간 빛깔에 보라, 진한 보라빛까지 물들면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꽃 색깔은 핑크색 꽃이고요. 크기 좋아요. 이 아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구 번 아이는 프레파붐입니다. 이 아이 묵은둥이에요. 그리고 프레파붐이 좀 소형종으로 자라는데 얼큰이에요. 완전 이 아이 얼큰이죠. 얘는 또 탈피를 했네요. 그리고 보시면 한 얼굴에 기본 이 두에서 삼 두, 삼 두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모아서 가을에 분갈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목대로 좀 쭉 올라오는 아이라서 모아서 심으시면 뽀록뽀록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프라파문도 물들이시면 정말 화려하고 이쁜 아이예요. 이렇게 모아서 심으시면 되세요. 옆라인 보랏빛으로 너무 이쁘죠? 프레파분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십 번 아이는 피시포름입니다. 피시포름이 이렇게 아주 정렬이 너무 잘 된 아이네요. 그쵸? 옆라인 이쁘게 보랏빛으로 물들었어요. 피시포름이도 야화입니다. 붓꽃으로 다 얼굴마다 붓꽃이 쪽쪽 나오면 정말 이뻐요. 이 아이도 피시포름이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십일 번 아이는 다크루비입니다. 다크루비는 백화를 피는 아이인데 정말 이뻐요. 탱글탱글 루비 보석 같죠? 아주 짱짱하게 잘 자랐어요. 보시면 이제 곧 탈피할 것 같아요. 속살이 보여요. 다크루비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십이 번 아이는 데클리나투입니다. 이 아이 보시면 이 아이는 사계절 내내 요 색감이에요. 옆라인도 보랏빛으로 이쁘고 정말 이쁘거든요. 점박이도 너무 이쁘죠? 사계절 내내 이런 이쁜 색감 유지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십삼 번 아이는 필룰리 포르메입니다. 이 아이 보시면 점박이도 이쁘고 입술 라인이 정말 이뻐요. 입술 봐보세요. 두수도 엄청 많죠. 이 아이도 탈피 전입니다. 요, 요 필룰리 포르메도 야화예요. 필룰리 포르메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필룰리 포르메가 지금 구엽이 여기 제거가 안 돼 있는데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들어요. 옆라인. 십사 번 아이는 밤브레인인데 밤브레인 보시면 제가 봄철 되면 얼굴이 두 배 정도 큰다고 하셨잖아요. 큰다고 했잖아요. 얘 지금 열심히 크고 있어요. 되게 콩알만 했거든요. 여기서 더 큽니다. 그러면 너무 이뻐요. 그 대형 웨스트니처럼 그렇게 동글동글하고 너무 이쁩니다. 입술도 너무 귀엽죠.
밤브레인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아주 초록초록하고 싱그러운 아이입니다. 십오 번 아이는 글로보솜 백화입니다. 이 아이 보시면 입술 라인이며 정말 얼굴형 너무 이쁘죠? 이 아이가 되게 반딱반딱한 유광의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두로 배분하면 이제 이두 되는 거예요. 이쁘죠? 크기 아주 좋아요. 그리고 백화를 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십육 번 아이는 터 유비 포름이입니다. 보송보송한 윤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무늬 한번 봐보세요. 이쁘게 물들었죠? 그리고 동글동글한 얼굴. 너무 귀여운 아이예요. 옆 라인도 이쁘게 보랏빛으로 물들고 너무 이쁜 아이 터 유비 포름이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십칠 번 아이는 중형파가예요. 이 아이 얼굴형도 이쁘고 입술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그쵸? 입술 지금 여기서 더 진하게 보랏빛으로 립스틱 그립니다. 너무 이쁜 옆라인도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들어요. 너무 이쁜 아이. 중형파가의 가격 이만 원에 드릴게요. 십팔 번 아이는 빌로브입니다. 삼두이고요. 크기도 좋고 물듦이 너무 이쁘고 이 귀가 정말 동그래요. 동그래요. <laughs> 그쵸? 보시면 색감이 너무 이쁘게 여기 뒤아이가 물듦이 너무 이뻐요. 그쵸? 곧 이제 구엽이 될 것 같아요. 말라가는 과정에서 물듦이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보송보송 윤감이 있고요. 그리고 라인이 정말 두껍고 이게 좀 형광 주황빛깔에 빨간색인데 주황빛깔에 물듦이 보이죠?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십구 번 아이는 청개구리입니다. 청개구리 점박이도 이쁘고 이 동그란 귀와 너무 이쁘죠? 탱글탱글한 이 점박이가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청색 그린그린한 색깔인데 물듦이 여기 전체적으로 보랏빛으로 여기 귀에다가 물듦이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지금 물이 좀 빠져 있어요. 그쵸? 하지만 이 아이 아직 탈피 전이고요. 몇 두나 나올까요? 청개구리는? 청개구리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십 번 아이는 대형 파가의 서브리즘입니다. 이 아이가 정말 단아하고 이쁘게 생겼어요. 그쵸? 이렇게 보셔야 되나? 이렇게 미소 지은 이 얼굴이며 색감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입술 라인이 아직 백 퍼센트 물듦이 있진 않는데 벌써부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피부도 아주 좋네요. 이 대형 파가의 서브리즘은 가격 삼만 원에 드릴게요. 이십일 번 아이는 도기빌로붐이에요. 저희 잘, 잘 나가는 아이 중에 하나거든요. 도기빌로붐. 그리고 귀가 정말 한 포스해요. 대형종이에요. 귀도 넓고 이런 각진 부분 부위마다 너무 멋져요. 그리고 옆 라인은 요 각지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라인을 쭉 그리거든요. 아직 살짝밖에 안 보여요. 선명한 라인을 보여주는데 너무 예뻐요. 이 지도 보여주고 또 삼 지까지 보여줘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없으신 분들은 오늘 분양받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색감도 이쁘고 라인 색감도 너무 이뻐요. 얼굴 자체가 몬스터에 가까운 얼굴을 하고 있고 대형종이라서 정말 시원시원해요. 이 도기 빌로붐은 가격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이십이 번 아이는 대형 피카츄인데 이게 탈피를 했어요. 배분을 했고요. 이두로 나왔네요. 그쵸? 귀가 아직 접혀 있어요. 활짝 이제 V라인으로 쫙 필 거예요. 이 아이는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너무 싱그럽네요, 아가. <laughs> 이십삼 번 아이는 로코입니다. 아, 로코 이쁘게 너무 물들었어요. 라인 진한 거 봐보세요. 두꺼운. 이 로코는 정말 라인을 크레파스로 막 그려놓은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이쁩니다. 이, 그리고 이 점박이 피 먹는 것도 이쁘고 윤감도 아주 좋고요. 너무 이쁘죠? 이 로코 몇 두인가요? 여덟 두네요. 로코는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이십사 번 아이는 대형 피카츄입니다. 와, 크기 너무 좋아요. 어쩜 이렇게 키가 클까요? 귀 모양 봐보세요. 너무 귀엽죠? <laughs> 몸뚱이가 정말 길어요. <laughs> 씨방도 있고요. 이렇게 봐보세요. 얘 아직 터진 데도 없어요. 꼭지점 요런 색감이고요. 이렇게 옆으로 좀 됐는데 햇빛에 따라 다시 모양 바뀔 수 있어요. 퉁퉁하고 아주 이 롱, 롱 바디감을 자랑하는 대형 피카츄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십오 번 아이는 교배종인데 오늘 또 강추드리는 아이입니다. 요런 얼굴은 놓치시면 절대 안 돼요. 정말 이쁘죠? 와, 요런 아이가 정말 핫한 아이예요. 진한 라인과, 와, 이 라인이 정말 인삼뿌리처럼 쪽쪽쪽 내려오는데 너무 멋지죠? 크기는 보시면 제가 자로 해드릴게요. 크기는 요 정도 됩니다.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길이는 일 점 오 정도 되네요. 선명한 라인과 이 멋진 이 얼굴, 물주머니도 너무 이쁜데요. 그쵸? 요 아이는 교배종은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이십육 번부터 도알량 교배종인데 또 주목하셔야 돼요. 정말 핫하고 가격이 정말 특가라서 놓치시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 도알량 교배종은 그 저번에는 제가 그 두 개만 내놓았잖아요. 그 이후로 전화문의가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 점, 세 아이 준비했어요. 도알량 교배종 천천히 봐보세요. 이 아이 싱그러운 그린그린한 색감의 이 핑크 라인 너무 이쁘네요. 일찍 탈피해서 또 가을에 또 탈피할 수 있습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크기 봐드릴게요. 보시면 일 점 육 정도 되죠? 이 아이 가격 삼만 원에 드릴게요. 이십칠 번 도알량 교배종입니다. 이 아이도 또 얼굴형이 좀 달라요. 그쵸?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투톤이에요. 그린하고 살구 빛깔, 또 라인은 핑크. 너무 귀여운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게 교배종이라서 어떻게 클지 몰라요. 그쵸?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탈피할 때마다 얼굴이 무늬며 얼굴이 조금씩 바뀌어요. 이 아이도 가격 삼만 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가 이십육, 이십칠 번 아이입니다. 이십팔 번 도알량 교배종입니다. 이 아이는 바디감이 좀 있는 것 같죠? 지금 제가 까드리진 않을게요. <laughs> 네, 하트 모양의 이 살짝의 보랏빛 라인이며 두꺼워요. 정말 두꺼워요. 얘도 너무 이쁩니다. 얘는 진짜 보송보송한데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네, 너무 이쁘죠? 동글동글하고 귀가 길이감은 있어요. 바디감은 길고 요 아이도 가격 삼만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가 이십팔 번 도알량 교배종입니다. 이십구 번 아이는 실락입니다. 와, 얘 진짜 사이즈 커요. <laughs> 요거 큰 포트거든요. 요런 큰 포트는 엄청 무거워서, 음, 뽑아서 배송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가 넘네요. 그리고 길이감은 몇 센티미터인가요? 지금 여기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쵸? 사이즈 너무 좋고 얘가 정말 와, 이렇게 두툼한 귀야 몸, 몸뚱아리 봐보세요. 정말 커요. <laughs> 나인. 나인은 지금 꼭지점. 꼭지점만 보이죠? 실락이. 와, 이 터짐도 정말 멋있네요. 그쵸? 이 실락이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릴게요. 삼십 번 아이는 대형 피카츄입니다. 이 두인데 대형 피카츄가 보통 이 두로 분지하더라고요. 보시면 네, 네 두가 되는 거네요. 그쵸? 너무, 어, 너무 시원시원하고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쵸? 물듬은 없어요. 탄력 받아가지고 아주 물듬은 없지만 이 모양 자체가 너무 시원시원하고 진짜 이뻐요. 얘는 또 귀때기가 보이네요. 이 대형 피카츄 여기 터짐이 있어요. 대형 피카츄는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 사이즈가 이게 옆으로 삐딱해서 정확하게 잴 수는 없지만 이 정도 됩니다. 저희 두레식물원은 이만 원부터 배송 가능하고요. 택배비는 우체국 택배로 나가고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육만 원 이상 구매 시는 무료 배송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코노 전용 배양토는 오 킬로그램에 만 원씩이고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택배비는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주문은 문자로 넣어주세요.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감기 조심하세요. 어, 요즘 감기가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코노 다육이 행복하게 키우시고요. 감사합니다.